그래서 이게 제가, 어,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
시간을 한번 재보시죠. 어, 제가 이제 이게 보니까, 어, 시계가 열 시 삼십이 분을 현재 가리키고 있는데요.
예.
제가 뭐 한번 좀, 좀 재보겠습니다. 어, 일단 준비는, 준비는 해야겠죠? 준비는, 어, 이렇게.
얼마나 시간 걸리는지, 재검표 마친 데 얼마나 시간 걸리는지 보겠습니다.
네. <laughs> 네. 그래서 이렇게, 네.
시작하시기 바랍니다.
지금 삼십이 분인데요. 이거 이렇게 해서 재면, 어, 예, 영 점 일육이 나오네요.
영 점 일육.
큰일 났네요. 큰일 났어. 예, 이거 위조입니다. 위조. 예, 영 점 일육.
그죠?
자, 하나 확인했고요. 자, 다음에는 이제 저울입니다.
예. 저울.
이게 수평이 안 맞아도 무게가 다르, 다르더라고요.
아하.
너무 민감해가지고, 예, 이 점 이오 그램 맞습니다. 자, 이렇게 쟀고, 무게 쟀고요. 무게는 그 백 개 단위로 재면은 더 정확합니다. 예, 백 개 단위로 재면 더 정확하니까 한번 재보겠습니다.
예. 여러분 지금 조슈아님은 이제 아주 간편하게 빠른 시간 안에 그런 진짜 투표지와 가짜 투표지를 이 가려내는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.
예, 놀랍도록 정확하죠. 이백이십육 그램. 정확하게 백 배가 나오고 있죠. 네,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, 무게는 쟀습니다.
예.
다 끝났습니다. 네, 다 끝났습니다.
예. 한 몇 분, 한 오 분도 안 걸렸겠네요.
<laughs> 네. 아니, 이제 저 두께를 좀 재야 되는데요. 잠깐만요.
예.
예, 두께는, 어, 아까 이제 한 장 두께는 쟀지만, 좀 더 정확성을 기하기 위해서, 어, 선관위는 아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, 어, 가로, 세로의 높이가 정해져 있다고 얘기했습니다. 실제로 재면 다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, 어, 아, 영 점 조정을 먼저 해야 되고요. 항상 영 점 조정을 합니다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 이제 딱 누르고 제로를 한번 누르고요. 네. 뭐 이렇게 여유롭게 해도 됩니다. 이렇게 해도, 음, 다 이제 충분히 뭐 시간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. 이렇게 이제 옆으로, 이거는 한 사람이 재기는 쉽지는 않을 거고 좀 여러 명이 좀 도와줘야 될 텐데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딱 높이를 재면은 백오십 점 칠오 나옵니다. 어, 지금 자, 자세하게, 예, 숫자가, 예, 예, 지금 백오십 점 칠오, 글자가 잘 안 보이네요.
음, 저, 기네요.
백오십 점 칠오, 네.
예.
백오십이 정확하게 나와야 되는데, 이게 약간의 이제 들쑥날쑥한 것도 약간 있기 때문에, 요런, 요런 식으로.
그 정도는 뭐,
그리고 백오십 점 칠오, 그리고 가, 어, 가로는 이게 삐뚤, 이게 기울어지면 삐뚤어지면 안 됩니다. 예, 최대한 예, 예, 수평을 잘 맞춰야 됩니다.
예, 딱 정확하게.
자, 그러면은 백 점 칠사 나옵니다. 지금 이게 왜 빛이 잘 안 보이지?
예.
잠깐만요. 아, 세게 눌러야 되는데, 예, 백 점 이팔, 예, 백 점 이팔, 네.
백 점 이구, 이팔.
두께도 재야 되는데요. 두께는 어, 가급적이면 좀 그, 좀 두께가 좀 작은데, 이제 어, 실제 진짜 투표지는 쭈글쭈글하니까 양쪽이 부풀어져 있거든요.
예.
근데 어, 이렇게 딱 재면 되겠고요. 좀 꽉 눌러줘야 됩니다. 왜냐하면 쭈글쭈글한 거라든지 공기라든지 이런 영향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꽉 눌러주면 어느 정도 눌러도 더 이상은 줄어지지 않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, 이, 잰 다음에 제가 이걸 잠그겠습니다. 잠금 장치가 있거든요. 이렇게 보여드리기가 힘들어가지고 잠금 장치로 잠궈서 그러면 이제 바뀌지 않습니다. 십육 점 팔오. 네.
예. 거의 뭐,
이렇게 재면은 끝났습니다.
예.
네, 망점 분석 시간은 따로 하겠고요. 지금 삼십육 분입니다. 삼십육 분. 그래서 어, 아, 아니, 아니 그게 아니라 삼십이 분에 시작했으니까 어, 지금 삼십육 분이니까 사 분 걸렸습니다.
삼십육 분. 삼십육 분 걸렸습니까? 아니죠. 사 분. 예. 지금 이제 조슈아 님이 이, 어, 유에스비 현미경, 현, 현미경이 아니고 처음에 뭘 썼죠?
네. 아, 그러니까 저기 어, 이, 그 두께 게이지,
두께 게이지, 그 다음에
네, 두께 게이지로 한 장을 쟀고요.
예,
어, 그 다음에 저울 가지고 무게를 쟀습니다. 백, 백 장 무게를 쟀고요.
저울 가지고 무게 재셨고, 그 다음에 캘리퍼스 사용하셨죠.
네. 예, 캘리퍼스, 네, 캘리퍼스 가지고 가로, 세로, 두께 다 쟀습니다.
캘리퍼스 사용해 가지고 바로 세로 두께 재가지고 그거 하는데 오 분이 채 안 걸렸습니다.
네. 그렇죠. 예, 사 분 정도 걸렸고요. 네, 오 분이 안 걸렸습니다.
그러니까 뭐 추가적으로 감정하고 무슨 일장기 가지고 무슨 뭐 받아들이냐 안 받아들이냐 무슨 럭비공 기표인 투표지 가지고 받아들이냐 할 필요 없다는 거죠. 딱 그냥 변론이 끝나고 나서 재검표가 시작되면은 투표함 가스 나오면은 그 가운데 열 장 정도 선택해가지고 이 절차를 딱 따르면은 그냥 오 분 안에 그냥 위조했는지 아닌지 그냥 그대로 드러나는 거죠. 국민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많이 주변에 알려주시고 아주 십 분 안에 초간편 재검표 진행법, 초간편 가짜 투표지 변별법, 이거를 그냥 그대로 알 수 있는 거죠.
어, 네.
예.
그리고 이제 망점 분석하는 거는요. 어, 이것도 뭐 이어서 좀 해보겠습니다만, 뭐 그냥 큐알코드 보고요. 큐알코드 위치를 찾아서, 큐알코드 위치를 찾아서 큐알코드를 동일 위치에 놓고, 자, 이렇게 본 다음에 이거를 그냥 사진 찍어도 됩니다.
예.
스마트폰이면 캡처해도 되고, 다음, 어, 사전투표 관리관.
처음에 큐알코드를 두 개 비교하시고, 그 다음에 사전투표 관리관 도장을 비교해 보시고, 사진 찰칵,
네, 사전투표 관리관. 네, 그리고, 네, 찰칵 한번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, 어, 정일영이다.
예. 기, 기표 도장, 아, 청,
정일영이다 하면은 정일영의 정.
예.
여기도 똑같은 위치로 정일영의 정. 자, 이렇게 놓고, 각도는 뭐 조금, 조금 달라도 상관없습니다만, 각도까지 자, 맞추면 좋겠죠.
찰칵 하시고, 예.
이게 사진 딱 찍고, 이거는 다 이제 그 선거 무효의 증거들이 되는 거죠.
끝냈,
그리고 또 청인, 청인도 좀 기왕이면, 네, 청인도 이렇게, 이게, 이게 연수구을이라는 글자이기 때문에 여를 하겠습니다.
투표도장, 청인도 하시고, 예.
여.
예.
연수구을의 여. 받침까지는 안 나오네요. 예.
예.
이렇게 해가지고 또 사진 딱 찍고, 네, 끝났습니다.
예. 예. 뭐 한 이, 삼 분이면 되겠네요.
끝났습니다. <laughs> 네.
그럼 뭐 잘해봐야 한 십 분이면 뭐 인쇄 망점 분석부터 시작해 가지고 뭐 두께 그냥 무게 그다음에 무슨 뭐 다, 다 결정되겠네요.
다 끝납니다.
예.
그리고 어, 그 기왕이면 어, 저는 이런 걸 추천을 합니다. 그 투표지가 이제 각 투표소마다 어, 조금 다를 수도 있으니까 투표소마다 한 장씩 뽑는다든지 이렇게 돼버리면은 어, 더더욱 확실할 수 있겠죠. 샘플을 여러 개에서 추출을 하면. 뭐 그런 방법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. 뭐 그런 어떤 디테일한 것은 더 이제 전략을 짜는 입장에서 더 잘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저는 이제 간단하다, 어, 아주 쉽다. 그리고 어, 여기에 대해서 그 위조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어, 이런 엑셀 파일, 요것도 제가 어, 다 이제 그, 그 공유를 할 테니까 이걸 가지고도 정말 쉽게 어, 확인이 된다. 이런 거로 이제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이제 거의 마무리해도 되겠죠.
네네.